네, 안녕하세요. 남여경 역할을 맡은 정혜성입니다. 저는 이제 1호 그룹의 차도녀 딸로서 똑부러지고 똑똑하고 정말 바늘 하나 안 들어갈 것 같은 그런 남여경의 역할을 맡았는데요. 이렇게 좋으신 선배님들과 정말 연기 너무너무 잘하시는 <laughs> 선배님들이랑 함께 하게 돼서 영광이고요.
네, 저도 앞에서 선배님들이 말씀하신 것처럼 <laughs> 네, 아니 대본을 봤는데 1부의 1, 2, 3씬에서 저는 완전 울컥해서 그 여기
저는 근데 딱히 악역이라고 생각하지 않아요. 왜냐면 오빠랑은 달라요. 오빠는 확고해요. <laughs> 아니, 규환 오빠는 아예 굳었어요. 이 나쁜 게 굳어버려서 그냥 뼛속 깊이 나쁜데 저는 아직 뼛속 깊이 나쁘지가 않아요. 아직 말랑말랑하고 얘는 그냥 확실하고 철저하고 똑부러진 걸 뿐이지 얘가 심성이 나쁜 애가 아니거든요. 그냥 지고 싶지 않은 걸 뿐인 거지 얘가 막 심성이 나빠서 누구를 해쳐야겠다, 나는 돈이 많아서 막 이런 게 아니기 때문에 <laughs> 네, 저는 막 돈으로 이러지 그건 아니기 때문에 네, 저는 아직까지는 말랑말랑한 게 오빠와는 좀 다르게 이제 안에 있어서 조금 네, 좋아요. <laughs>